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근래에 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의 아프가니스탄 점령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으며 수도 카불의 하미드 카르자이 공항 주변은 절규하는 난민들로 아수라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강 건너 불구경하듯 그저 바라만 보아야 하는 냉엄한 현실에 많은 사람이 절망, 분노, 슬픔, 무력감 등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참담한 심정을 느끼고 있지요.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에 이어 다음 순서는 혹여 우리나라가 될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사회 전반에 만연하고 있어 코로나 사태에 더해 우리의 불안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반전과 평화운동을 위해 평생을 헌신해오고 있는 베트남 출신 틱낫한 스님이 운영하는 불교 수행공동체 플럼빌리지를 찾아가 보는 것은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의 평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고향의 정취를 물씬 풍기는 프랑스 남서부 보르도 지방. 이곳은 유럽의 대표적인 명상 공동체 플럼빌리지가 있는 곳이다. 한적한 시골길을 따라 차로 달리다 보면 고향마을 같은 풍경을 만나게 되고 청포도밭의 열병식이 끝없이 이어진다. 보르도는 세계적인 포도주 산지로 청포도가 익어가는 싱그러운 향기가 아늑하고 포근한 정감을 더해준다. 끝없이 펼쳐지는 해바라기의 향연과 무성한 옥수수 숲들이 장관을 이루는 여름 휴가철이면 내면의 태양, 즉 자기 안의 불성을 찾아 길을 나선 사람들의 발길이 끝없이 이어진다. 깨우침을 위해 마음의 고향을 찾아 나서는 길, 너른 들녘이 어머니의 품처럼 넉넉하다. 보르도를 출발하여 1시간쯤 달렸을까. 전통적인 프랑스 농가를 개조한 화사한 자주색 톤의 집들이 옹기종기 나타난다. 달라이라마와 더불어 전 세계인의 영적 스승으로 불리는 베트남 출신 틱낫한 스님이 이끄는 명상 공동체 플럼빌리지가 있는 곳이다. 1973년 프랑스로 망명한 틱낫한 스님은 1975년 프랑스 파리 근교의 명상 공동체 스위트 포테이토를 설립하고 시대가 변하고 대중이 변하면 종교도 달라져야 한다라는 자신의 사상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그의 이러한 소신은 1982년 프랑스 남서부 보르도 지방의 명상공동체 플럼빌리지를 세우면서 더욱 확고해졌다. 이곳은 부처님의 첫 제자들을 상징하는 1250그루의 자두나무가 자라고 있어 자두마을이란 뜻을 담고 있다. 이곳은 세계 각국에서 찾아오는 수많은 이들이 흙과 사람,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움을 추구하는 곳이다. 또한 종교와 인종의 벽을 허물고 각자의 믿음에 따라 진리와 마음의 평화를 찾는 곳이기 때문에 현대인의 영적 오아시스라고도 불린다. 그리고 현대인들에게 깨우침과 영적 안식을 주고 종교의 실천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틱낫한 스님의 모습은 문자 그대로 생불, 즉 살아있는 부처이자 살아있는 법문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다. 플럼빌리지는 4개의 작은 마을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마을은 서로 떨어져 있다. 마을 간 셔틀버스가 운행되고 있지만 대부분 사람은 소풍 나온 사람들처럼 걸어서 이동한다. 마을회관 같은 조촐한 법당에 들어서면 나는 지금 집에 도착했다라는 법당 현판이 눈에 띄는데, 이는 플럼빌리지를 찾는 이들에게 주는 틱낫한 스님의 가르침이자 수행 테마이기도 하다. 플럼빌리지에서의 하루 일과는 새벽 5시에 시작된다. 수행자들은 어둠을 쫓는 타종 소리와 함께 일어나 좌선에 들어간다. 이어서 아침 공양을 한다. 곡류와 야채 스프로 이루어진 소박한 식사가 끝나고 나면 각자 자기의 식기를 씻는다. 식사 후에는 일하는 명상, 걷기 명상 등 다양한 명상 수행이 침묵 속에서 이루어진다. 틱낫한 스님의 명상 수행의 요체는 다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첫째, 깨어있는 마음, 즉 마음 챙기기로 매 순간을 철저하게 살라는 것이다. 우리는 깨어있는 마음으로 매 순간을 철저하게 살 때 매 순간 행하는 것들을 깊이 음미하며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몸과 마음이 좀처럼 하나 되지 못하고 몸은 이곳에 마음은 저곳에 가 있어야만 하는가?
삶은 순간순간이 새로운 시작이자 아름다운 마무리여야 한다. 서 있는 자리마다 주인공이 되고 현재의 매분 매초를 돌이킬 수 없는 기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는 이미 도착했다. 그러니 지금 여기에 존재하라. 둘째, 진정한 힘은 내면의 평화에서 나온다. 진정한 힘은 권력이나 돈 또는 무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나온다. 마음의 평화를 통해 세상의 평화를 이루는 것은 어렵겠지만 그것만이 유일한 길이다. 평화는 무엇보다 먼저 한 개인의 내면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세상 전체가 평화로운 한 사람에 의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셋째, 그대가 거기 있으므로 내가 여기 있다. 삼라만상은 하나이다. 한 장의 종이에도 햇빛과 구름, 나무, 벌목꾼 모두가 들어있다. 이들 모두는 공존한다. 우리가 의자를 바라볼 때 목재는 보지만 나무와 숲, 목수와 우리 자신의 마음은 보지 못한다. 하지만 의자에 대해 명상할 때 우리는 의자와 불가분의 관계로 맞물려 있는 모든 관계를 통해 우주 전체를 볼 수 있다. 우리를 우주와 연결해주는 수십만 개의 끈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만일 그대가 거기 없다면 나 또한 여기에 없을 것이다. 틱낫한 스님은 2003년 봄에 우리나라를 처음 방문하여 틱낫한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바 있으며 이후에도 여러 차례 한국을 방문하여 불자들에게 깨우침을 선사했다. 또한 100여 권의 왕성한 저술 활동을 통해 그의 가르침을 전 세계인들에게 널리 알리고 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틱낫한 스님의 대표적 저서 화, 앵거에 나오는 구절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코로나와 아프가니스탄 사태로 누적된 여러분의 화를 잠시라도 누그러뜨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부처의 가르침에 따르면 시기, 절망, 미움, 두려움 등은 우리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 독이라고 한다. 그리고 이 독들을 하나로 묶어 화라고 했다.
마음속의 화를 해독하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다. 화는 평상시 우리 마음속에 숨겨져 있다. 그러다가 외부로부터 자극을 받으면 갑작스럽게 마음 한가득 퍼진다. 화란 우리 마음속의 일이므로 그것을 다스리는 것도 우리 마음속의 일이다. 화는 예기치 못한 큰일을 당해서 생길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일상에서 부딪히는 자잘한 문제들 때문에 일어난다. 부처는 화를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유용한 도구들을 전해 주셨다. 의식적인 호흡, 의식적인 걷기, 화를 끌어안기, 명상, 자신의 내면과 대화하기 등이다. 이러한 도구들을 이용하면 우리는 마음속에서 화가 일어날 때마다 현명하게 대처할 수가 있다. 플럼빌리지에서는 이러한 것을 씨앗을 골라 물 주기라고 한다. 그곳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밭에 비유한다. 그 밭 속에는 아주 많은 씨앗이 숨겨져 있다. 기쁨, 사랑, 즐거움, 희망과 같은 긍정의 씨앗이 있는가 하면 미움, 절망, 좌절, 시기, 두려움 등과 같은 부정의 씨앗도 있다. 어떤 씨앗에 물을 주어 꽃을 피울지는 자신의 의지에 달렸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부정의 씨앗이 아닌 긍정의 씨앗에 물을 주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평화의 길이며 행복을 가꾸는 법칙이다. 감사합니다.